18장 지혜가 생명을 주는도다. 불친절한 자는 스스로 고립되며 자기 문제에만 관심을 두는 듯 보이나니 건전한 판단을 무시함으로 은둔 자가 됨이니라. 지각이 없는 자들은 참된 지혜를 얻는 일에 아무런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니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은 그저 자신이 아는 것을 내보이려는 것뿐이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항상 수치로 뒤덮이나니 치욕과 망신이 그의 동행이로다. 지혜의 말들은 시원하게 흐르는 시내와 같고 안에서 솟아나는 깊은 샘과 같으니 명철한 자의 배에서 방울방울 올라오는도다. 판사가 죄를 지은 자들에게 호의를 베풀고 무고한 자들에게 불공평함은 끔찍한 일이로다. 지각이 없는 자는 성급하게 논쟁으로 뛰어드니 신중하지 못한 말들로 그가 매를 자초하는도다. 미련한 자는 말이 해품으로 오직 곤경에 처하며 자신이 뱉은 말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여야 하리라. 남을 험담하는 말들은 단지 자신에게 있는 영혼의 상처를 드러낼 뿐이며 그가 하는 비방의 말은 내면 깊숙이 뚫고 들어가니라. 너무 게을러서 할 일을 찾을 수 없는 자는 자기 인생을 허비하는 자와 마찬가지라. 하나님의 성품은 권능의 산성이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기뻐 그의 품으로 뛰어가며 높은 자리에 오르는도다. 부자들은 뽐내면서 그들의 물질이 그들을 보호하기에 충분하리라 상상하니 곤경의 날에 재물을 신뢰하는도다. 사람의 마음이 심히 교만할 때 그의 추락이 임박한 것이니 주께서 그의 겸손을 보시기 전에는 결코 영광을 보지 못하리라.
말하기에 앞서 먼저 들을지니 사실에 대해 듣지도 않고 말할 때 수치가 올 것이라. 너가 병들 때 살고자 하는 의지가 너를 지탱하나 우울함은 용기를 부수고 너로 맞설 수 없게 하는도다. 영적으로 목마른 자들이 항상 더 배울 준비가 되어 있음은 그들의 마음이 새로운 진리를 찾고자 열심인 까닭이라. 지체가 높은 자를 만나고 싶은가? 후한 선물을 가져가라. 그리하면 그것이 기적을 이루리니 그의 앞으로 들어가게 되리라. 모든 사연마다 양면이 있으니 먼저 고한 사람의 말이 옳은 듯하나 다른 편 사정을 듣기 전에는 그 진실을 알 수 없도다. 동전을 던짐으로 만만찮은 적수들 사이의 논란을 끝내며 언쟁을 쉬게 할 수 있도다. 강한 성을 정복하는 일보다 오히려 쉬움은 상처를 입힌 친구의 마음을 다시 얻기가 더 어려움이라. 그 마음의 벽이 어찌나 높은지 되돌리기가 거의 불가능하도다. 지혜의 말을 서로 나눌 때 너의 속사람이 만족하나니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었다는 사실로 너가 용기를 얻는도다. 너가 하는 말들이 심히 중대함은 그 말에 사람을 살리거나 죽게 할 능력이 있음이라. 또한 말이 많은 자는 그 결과를 거두게 되리라. 남자가 아내를 찾아낼 때 보화를 발견한 것이라. 이는 그녀가 하나님의 선물로서 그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가져옴이라. 그러나 선한 여인과 이혼하는 자는 그의 집에서 좋은 것을 잃는 것이니라. 간음한 여자를 고르는 일은 미련한 동시에 악한 행위로다. 가난한 자들은 부자들에게 도움을 간청하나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이라고는 모두 냉혹한 반응들 뿐이라. 어떤 우정은 오래가지 않으나 사랑하는 한 친구가 있으니 그가 내 마음과 이어져 다른 누구보다도 가깝도다. 아멘.